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 아침에 드리는 기도. 아침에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아버지, 나를 지으셨고 나를 부르셨고 나를 이 땅에 보내셨는데 내 삶에는 하나님 자리는 없고 나를 위하여 온통 세상 것으로 가득 채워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왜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셨으며 왜 십자가에 죽으셔야만 했고 또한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왜 보내주셨는지를 돌아보는 날이 되게 하옵소서. 혹여나 내 믿음이 세상적인 욕심에 이끌려 이기적이고 탐욕적인 잘못된 삶의 목적을 추구하지 않나 돌아보게 하시옵소서. 내 기도가 세상적인 욕심에 미혹되어 하나님 계획과는 역행되는 잘못된 기도를 드리지 않나 돌아보게 하옵소서. 나의 신앙이 바리새인처럼 종교 행위로 가장된 모습으로 하나님 눈에 가증된 삶을 살지 않나 돌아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하나님의 자연 섭리 앞에 교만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 앞에 겸손한 모습으로 오늘을 살고 있는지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을 살면서 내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인지를 돌아보게 하옵소서. 하늘의 지혜를 주시어 가치 있고 축복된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시고 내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는데 무엇이 가장 귀한 것인지를 깨닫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시어 내 눈이 볼 수 없었던 것, 내 귀가 들을 수 없었던 것, 내 오감이 느낄 수 없었던 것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내 삶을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이 함께 동행하는 하루의 삶을 만들어가게 하옵소서. 오늘 시작하는 첫 시간부터 하루 삶을 마감하는 시간까지 나와 내 가족들이 오직 여호와만 의지하고 신뢰하는 축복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우니라.